강병주 아나운서 지금 휴가 계획 짜고 계신 건가요?
오, 양세훈 아나운서네요.
휴가 계획 아니고요. 저희 이번에 생방송 투데이 아나로그 첫 번째 주자로서 제가 여행을 떠나게 됐는데 제가 다 기획하고 제가 여행지를 정해서 떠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후보지가 세 군데가 있습니다.
어디 가실 건데요?
제가 이 새해를 맞이해서 첫 번째로 가는 거기 때문에 해돋이 해넘이 명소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서천, 당진, 보령, 성주산 세 군데 다 안 가봐서 그 중에 가려고 합니다.
다 괜찮죠.
아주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나릿나릿 여행기 해맞으러 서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게 무슨 일이에요, 지금. 회사에서 아나운서들을 여행을 보내준다고 합니다.
휴가가 아니에요.
<laughs> 바로 느릿느릿 여행기 아나로그 그 첫 번째 주인공이 바로 저 아나운서 강병주인데요.
아, 처음은 일단 신났네요, 지금.
네.
아, 제가 여행지를 고르고 고르다가 어디로 떠나봐야 할까 하다가 바로 서천을 골라봤습니다. 느릿느릿 여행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제가 수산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아우.
맞아요.
수산물 먹을 수 있는 곳이 서천이더라고요. 우리 감독님과 함께 재밌게 여행 떠나보려고 하는데 준비되셨나요?
아, 네.
좋습니다. 바로 <laughs> 지금 떠나보시죠.
네, 1박 2일로 떠나는 거죠?
네, 맞아요. 충남 서천에서 어떤 여행의 맛을 느낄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회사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맞습니다. 해넘이와 해돋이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명소입니다.
아, 바로 춘장대 해수욕장이네요.
맞아요. 고운 모래와 잔잔한 파도, 거기에 갯벌과 해송이 어우러진 곳이에요.
겨울바다의 그 차분한 매력이 있네요.
네, 첫 번째 목적지인 춘장대 해수욕장 도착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일단은 여기 뒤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풍차가 있습니다. 아, 사실 이렇게 바닷가에 있는 풍차를 보기가
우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렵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풍차가 더 보기가 어려운 것 같은데 이 풍차를 춘장대 해수욕장에서 볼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한번 와봤습니다. 풍차도 볼 수 있지만 서해만의 감성적이고 뭔가 이 뻘과 함께 보여지는 그 바다도 궁금할 때가 있어요. 아, 너무 예뻐요. 이 갯벌에 있는 그 차분함과 그리고 뒤에 보이는 파도와 연결되는 그 모습을 이 춘장대 해수욕장에서 함께 볼 수 있으니까 그거를 보기 위해서 제가 이 멀리까지 1시간 반을 달려서 왔습니다.
네, 풍차 운행 시간은요. 하루에 두 번 오전과 오후 풍차가 운행되니까 시간 맞춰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바람 불면 도는 게 아니네요.
네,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보기만 해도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밥 먹으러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잘 곳도 섭외를 아무것도 안 하고 와가지고
진짜요?
요게
아무것도 안
즉흥의
매력이에요.
했습니다.
끝판왕입니다, 오늘. 안 되면 안 되면 뭐 컵라면이라도 드시죠, 뭐, 감독님.
아, 그래요?
감독님 많이 당황하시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제대로 한번
먹는 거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시는 분이세요.
병주 씨, 근데 우리 뭐 먹어요?
자꾸 물어보시더라고요.
오늘 제가 사실 즉흥 여행이잖아요, 저희가. 지금은 좀 찾아보려고요. 지금 열심히 지금 찾고 있는데
지금?
너무 즉흥 아니에요?
서해 왔으니까 그래도 서해 관련된 음식 먹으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서해 박대가 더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아, 그렇죠.
박대 구이나 막 이런 거 드시면 좋지 않을까요?
아, 근데 섭외 그럼 허락을 맡아야겠네요?
그래서 제가 이 언변과 그리고 이 미남계로 <laughs> 한번 즉흥으로
네?
오!
섭외를 한번 해볼게요.
야, 언병과
와, 이렇게?
저 역시 TJB에서 왔는데 저희 먹는 것만 좀 찍어도 될까요?
미남계. 약간 요 샷은 약간 시사 보도 프로그램, 탐사 보도 프로그램에 나오는
아, 괜찮은가요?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섭외가 쉬운 거였어요?
샷인데.
노력했습니다.
아, 그럼요. 저희도 미남이에요, 이런 거.
바로 했어요?
어우,
우와, 우와.
바로 한 번에 성공했습니다.
바로 됐다고요?
네.
<laughs> 아니, 뭐예요, 지금? 뭘 미남 강림이에요?
뭐야, 뭐야.
아, 감독님 감사합니다. <laughs> 노릇노릇 맛있게 구운 서천 대표 겨울 별미 박대.
아,
미남이라면 먹어야 됩니다.
아우, 맛있겠네요, 박대.
많이 드세요, 미남님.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운데를 갈라가지고
이 사실 박대가 흔히 맛볼 수 있는 생선은 또 아니잖아요.
아, 진짜 맛있어요.
비린 맛이 없고 좀 겉 바삭한데 속은 되게 촉촉한 그런 느낌이 들면서
너무 맛있더라고요.
오.
압축된 맛이에요. 느낌이 딱 붙어가지고 입에 착착 붙는 느낌.
이게 담백하고 고소한데 바삭하기도 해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오.
밥에 올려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아, 이게 살짝 닦아주면서 뭐 광고예요?
아,
아!
예? 아, 이거 밥도둑이죠.
<laughs> 또 이게 밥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더라고요.
예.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꼬리까지 다 맛있는 것 같아요. 머리부터 꼬리까지 하나도 버릴 데가 없는 그런 생선인 것 같습니다. 박대. 처음 먹어보는데 박대 파는 곳이 있으면 무조건 가서 먹을 것 같아요. 이제 진짜. 박대 꼭 드세요. 꼭.
네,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일몰과 일출에 동시에 감상할 수 있는 마량포구로 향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여기는 마량포구에 있는 성경 전래지 기념관이네요.
근데 마량포구 와가지고 가장 주위에 볼만한 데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 성경 전래지 기념관인데요. 한번 성경 어떻게 전래됐는지 보러 가보실까요? 네, 마량포구 바로 옆에 있는데요. 1816년 한국 최초로 성경이 마량진에 전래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세운 곳입니다. 성경 전래를 연구, 전시, 교육하는 기념관이에요.
아, 종교에 상관없이 한번 가볼 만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여기 서천의 뭐 역사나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떻게 이 기념관이 생겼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긴 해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아니 저희가 여기 여행 왔는데 서천에 이 성경 전래지 기념관에 많이들 오시잖아요. 근데 왜 서천에 이게 생겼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참 많이 옵니다. 이 200년 전에 1816년도에 영국 군함이 지나가다가 육지를 보면서 마음의 감동이, 아, 육지에 있는 마을을 한번 구경하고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져서 정박지를 찾아서 들어왔다라고 하는.
네.
우연히 방문했던 영국 함장에게 성경을 최초로 전래받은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이 두 사람의 만남이 재현되어 있고요. 희귀본인 성경책도 기념관에 함께 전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이제 서천의 해돋이 해넘이 명소 저희가 나와 있습니다. 바다 위에 이렇게 데크가 있어가지고 쭉 걸으면서 우리가 해돋이 해넘이를 볼 수 있더라고요. 아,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 끝에 해돋이 해넘이 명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불안해요, 날씨가.
날씨가 조금 불안하긴 한데 일단은 해넘이를 보러 가는 거죠?
네, 일단 가는 겁니다. 시원한 바닷소리 들으면서요. 나릿나릿 바닷길을 걸어봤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뭔가 잠겨 있는 것 같은데?
왜요, 왜요, 왜요?
잠겨 있더라고요.
아, 또 이런 말씀.
<laughs> 이게 즉흥 여행
아이고.
<laughs>
아니겠습니까?
뭐 안 돼요?
네, 자물쇠로 잠겨 있어가지고 뭐 관계자분이 없나?
당황한 표정 보이세요? <laughs>
근데 여기서 저기까지 뭐 한 몇 미터 차이가 안 나서 여기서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럴 거면 집에서 봐도 뭐.
뭐 좀 아쉽긴 하지만 또 아쉬운 대로 이게 즉흥적인 여행의 맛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laughs> 예. 정신 승리네요, 진짜.
네.
네, 정신 승리입니다.
예.
아, 여기서 보는 걸로?
네, 여기서 아마 봐야 될 것 같아요, 감독님.
그럼 그냥 발코니에서, 집 앞 발코니에서.
아, 오늘 해가 좀 이게 깔끔하게 보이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어스름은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끝까지 희망을 버리지 않고 기다려보도록
자기 암시하는 것 같아요.
네, 혼자 계속 저렇게 떠들었습니다.
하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그래도 바다에서 보니까 느낌이 달라요.
그러네요.
그렇죠, 그렇죠.
오, 그래도 약간 붉은빛이 살짝 도는 것 같은 느낌도 들긴 들거든요.
맞아요.
느낌만 드네요, 진짜.
끝까지 계속 봤습니다.
어.
네, 지금 마량포구 일몰 보러 왔는데 해넘이가 아쉽게도 오늘 날씨가 좀 구름이 많고 흐려가지고 보지는 못했습니다.
운치 있었어요.
제대로는 못 봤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마량포구에 온 게 해넘이 또는 일출, 그리고 해돋이를 보기 위함도 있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오늘 해넘이를 못 봤으니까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laughs> 일출을 보러 한번 와보도록
중꺾마.
네, 중꺾마 자세입니다.
하겠습니다. 아, 이제 추우니까요. 되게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요, 감독님?
아, 또 맛있는 거 먹나요?
<laughs>
아, 그럼요. 이 서천에 왔으면은 또 먹어야 될 게 있습니다.
아, 또 먹어요?
네, 계속 먹어요.
예, 예.
<laughs>
또 검색 시작하네요.
동규 씨 뭐 좀 나와요?
열심히 찾았습니다.
지금 바로.
열심히 찾아보고 있습니다. <laughs> 정했습니다. 여기로 가시죠. 여기입니다. 지금 당장 가시죠.
근데 약간 느낌이 탐사보도 프로그램 느낌이 나요. 이거 봐요, 이거 봐.
앵글이
저희 TJB
예.
<laughs>
생방송 투데이에서 나왔는데
또.
또 바로 됐어요?
네, 바로 또
또
오, 미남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 <laughs>
아니, 뭘 먹는데요?
바로 한 방에 됐습니다.
꼼치라고 서해안에서 겨울철에 먹는 생선이라고 합니다.
네, 이 꼼치가요, 감칠맛과 시원함, 그리고 뒤끝마저 깔끔한 별미인데요. 일단 회부터 도전을 합니다.
꽁치 회도 있네요. 아, 일단은 이게 탕이 진짜 시원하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어우.
<gasps> 여기다 회무침까지.
야.
와, 너무 좋은데요?
다 먹었어요.
저희가 일단 회랑 무침 그리고 탕 이렇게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아까 생각을 해보니까 뭐 했다고 이렇게 또 드시는 거예요?
아, 여기까지 왔는데 또 제철이라고 하는데 먹어야죠.
<laughs>
이거 맛 프로그램이에요?
<laughs> 맛집 탐방입니다. 맛집 탐방.
달라붙고 그리고 좀 촉촉하면서도 야들야들하고 기존에 먹었던 흰살 생선 전혀 아닙니다.
오.
이건 새로운 종류의 회 맛이에요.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식감이 정말 상상 이상이에요.
오. <gasps> 와, 여기에다가 석화, 관자, 개불까지.
석화.
와, 다 드셨네요, 진짜.
네. 이 정도 만찬은 기본이고요. 일단 꼼치탕으로 얼어붙은 몸을 따끈하게 녹이고 그다음에 회무침까지 먹었습니다.
그렇군요.
야, 근데 해 못 본 거는 전혀 생각 안 하고 지금 굉장히 즐거워요, 지금. 예.
너무
먹는 게 너무 좋고
긍정적이에요.
네.
행복했어요.
여행 다녀온 건데도 굉장히 좋고 특히 진짜 서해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걸 먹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고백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먹는 게 기억에 많이 남는데 서해에서만 먹을 수 있는
둘이 왜 이래?
두 사람 케미가 너무 좋지 않나요?
거니까.
서해 여행을 한마디로 하면 어때요?
서해 여행은 약간 저 자꾸 말 시키고 혼자 계속 드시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못 먹게 해가지고.
먹는 거예요? 드시는 거예요?
<laughs> 계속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말 시켜놓고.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이렇게 많이 먹는 스타일은 아니야.
아, 진짜요?
예.
제가 어제 왔는데 바로
야, 이분 고정 멘트거든요. 그렇게 많이 먹는 스타일은 아니다.
어우, 좋네.
그래도 계속 드시더라고요. <laughs>
맛있다. 그래서 내일 저기 일출은 볼 거예요?
당연히 봐야죠. 오늘 일몰은 제대로 못 봤기 때문에 일출을 볼 수 있으리라 기대를 하면서
아, 예. 음.
저희 여행의 목적이 일출과 일몰이었기 때문에 꼭 봐야 됩니다.
아, 진짜 너무 잘 먹었어요. 이게 서천에 오니까 서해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음식들을 계속 먹게 되는데 이래서 서천에 와야 하는 게 아닌가. 저희 오늘 일몰을 제대로 못 봤기 때문에 내일 일출을 위해서 좀 빨리 가서 자야 될 것 같아요. 감독님 가서 빨리 주무시죠.
그러니까 오늘은 결국 먹고 자고 먹고 이렇게만 했네요.
네, 맞습니다.
그게 여행이죠, 또. 예.
네.
맞아요. 저렇게 아름다운 서천의 깊은 밤도 잘 담아왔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날 새벽이 됐어요. 마량포구로 일찍 설레는 마음으로 달려나갔습니다.
해가 뜰락말락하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어제 해넘이를 제대로 못 봤기 때문에 오늘 해돋이를 볼 수 있을까 기대를 하면서 다시 마량포구에 이렇게 아침 일찍 와 있습니다.
아, 그 새벽 바다 냄새 아시죠? 그 신선한 새벽 바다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죠. 여기 대전에 살면서 저 시간에 잘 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 일어나죠.
일어나죠?
마량포구 해돋이 명소에 나와 있는 아나운서 강병주입니다.
어? 뭐예요?
먼저 사과 말씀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해를 보여드리고 싶었으나 구름이 많은
안 돼.
너무 슬퍼요.
관계로 해를 보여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리지 못한 해돋이는 자료 화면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못 봐서 아쉬웠습니다.
이걸 기대한 거잖아요.
서서히 보면서 뜸을 들이면서 바다 드러나는 아름다운 마량포구의 일출, 여러분께 새해를 맞이해서 이 풍경 선사해드리겠습니다.
마량포구 역시 해돋이 명소가 많네요. 이 서해에서 바라보는, 마량포구에서
오, 뻔뻔해요, 아주.
많이
바라보는 해돋이가
<laughs>
뻔뻔해졌어요.
진짜 예쁘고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또 해돋이는 못 봤지만 그래도 마량포구에서 먹을 수 있는 거 다
자, 또 먹어요.
<laughs>
먹어봐야 하지 않을까요?
또 먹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도 마량포구에서 맛있는 아점을 먹으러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집 투어입니다. <laughs>
같이 한번 식사하러 가실까요? 감독님 이제 뭐 먹을까요?
이야.
뭐 주변에 맛있는 거 있어요?
아, 지금 찾고 있는데 뭐 요거 딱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 호흡이 점점 잘 맞아지고 있어요. 얼굴은 점점 붓고 있고요.
같이 가볼까요 지금?
뭔데요?
비밀이에요. 일단 가보시죠.
와, 일단 당당하게 또 이제 섭외를 시작해야죠, 미남계로.
그렇죠. 서천의 대표 겨울별미 딱 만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오, 이게 약간 김국 이런 건가요?
한번 보시면 알 것 같아요.
굴 들어갔고.
김굴 해장국입니다. 서해안에서 나는 김과 굴로 만든
아!
딱이네요.
김굴 해장국이라고 합니다.
기가 막히죠.
이제 한번 지금 바로 먹어볼게요. 일단 국물 맛을 한번 먼저 볼게요.
일단 국물을 먼저 먹어야 됩니다.
이게 진짜 바다에서 꺼낸 보약처럼 맛이 정말 진했어요.
굉장히 간이 잘 돼 있고 그 깊은 맛이 나요, 확실히.
와, 피부에 지금 기름 올라온 거 보세요. 진짜.
맛있는데요?
야, 피부 진짜, 야.
<laughs> 장난 아니죠? 이 김굴 해장국 진짜 맛있었습니다. 좀 새벽부터 제가 바닷바람 맞았잖아요. 좀 추웠던 몸을 싹 감싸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우, 맞아요. 그리고 서천이 또 김으로 유명하잖아요, 워낙.
아우. 그럼요. 아우.
이 싱싱하니 맞습니다.
여행 제대로 하고 오셨네요, 진짜.
이 서해안에서 먹을 수 있는 가장 맛있는 음식이 아닌가. 아침에 먹기에 겨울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서해안은 겨울이다. 그 갯벌과 바다에 이어지는 그 차분한 감성이 겨울과 맞닿아 있다. 그래서 결국에 서해안 음식, 서해안은 겨울이다. 이렇게 총평을 내리고 싶습니다. 네, 나릿나릿 여행기 아나로그, 해맞으러 서쪽으로 떠났던 첫 번째 아나로그 어떠셨나요? 박대부터 꼼치, 그리고 김과 굴까지 영양 만점 먹거리가 가득한 충남 서천에서 겨울바다의 추억을 만들고 힘차게 2024년을 시작해보시면 어떨까요? 아나로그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